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말씀대로 행하며 능력의 삶을 사는 New Cria Kids 친구들 안녕! 지난 시간부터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인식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기본적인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 배웠는데요. 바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경, 사탄에 대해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에 따라서 변하지 않아요. 우리는 무조건 말씀을 신뢰하고 그 빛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결과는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어요. 말씀에서 말한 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배웠어요. 또 예수님이 사단을 무장해제 시키셨기 때문에 사단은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할 무기가 없어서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죠. 우리를 거짓말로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죄책감에 빠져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붙잡아야 해요. 이번 시간도 그리스도인이 알아야 할 기본 교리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큰 소리로 읽어봐요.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말씀을 믿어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 그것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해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엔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라고 나와요. 거듭난 우리의 영이 예수님만큼 성장하려면 믿는 일과 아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친구들, 성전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뭐예요? 교회 건물이나 예배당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을 텐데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나오죠? 성전은 거룩한 곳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천막을 짓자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서 성막이 되었어요. 후에 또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정확한 양식대로 건물을 짓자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서 성전이 되었어요.
천막과 성막, 건물과 성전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두 곳을 거룩하게 구별시킨 것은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그곳은 거룩한 곳이에요. 건물의 아름다움이 아니에요. 성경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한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 광야에서 양떼를 치고 있던 모세와 이야기하던 장면 기억하나요?
Here I am. Take the sandals from your feet, for the place on which you stand is holy ground.
Who are you?
I am that I am. I don't understand. I am the God of your ancestors, Abraham, Isaac, and Jacob.
You were born of my mother Yocheved. You are our brother.
What do you want with me? I have seen the oppression of my people in Egypt and have heard their cry.
Stop it! Leave that man alone!
So I have come down to deliver them out of slavery and bring them to a good land, a land flowing with milk and honey. And so unto Pharaoh I shall send you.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까이 다가오지 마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나와요. 불타고 있던 떨기나무는 처음부터 거룩한 나무였을까요? 왜 그 나무와 땅이 거룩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떨기나무에 하나님께서 나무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거룩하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구약시대 사람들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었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죄의 본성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사람들 안에 계실 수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 일정한 건물 안에 계셨어요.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어요. 성소는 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서 제사 도구들을 관리할 수 있었지만 지성소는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지성소로 들어가기 위해 대제사장이 준비해야 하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먼저 들어가기 전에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려 자신의 죄를 사한 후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때 대제사장은 허리에 끈을 메고 들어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성소는 거룩한 곳으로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백성 중에 아무나 그곳에 들어가면 즉시 죽었어요. 대제사장의 허리에 맸던 끈도 그가 지성소에서 죽게 되면 들어가서 데리고 나올 수 없었기 때문에 시신을 당길 수 있는 끈을 차고 들어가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지성소는 거룩하게 구별된 곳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숨을 거두신 순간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던 휘장이 찢어졌어요. 해달의 가죽으로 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던 담이 모두 허물어졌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지성소 밖으로 나와 우리 가운데로 왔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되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거듭난 모든 사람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죄의 본성에서 의의 본성으로 교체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모시며 그분의 임재를 가지고 다니는 존재가 되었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봤던 떨기나무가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의 행동으로 거룩하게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작은 자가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어요. 온 세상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세요.
두 번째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셔서 교회에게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 모든 것들을 채우시는 분의 충만이니라 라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말씀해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셨어요. 그리고 만물을 그의 몸의 발 아래 두셨어요. 교회는 만물 안에서 모든 것을 채우시는 분의 충만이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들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어요. 만물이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다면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 발 아래는 누가 있는 것인가요? 바로 만물이 우리 아래에 있죠. 만물을 다스리는 위치가 바로 교회의 위치예요. 우리 예전에 하나님은 이 땅에 대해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에 그 주권을 위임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을 다스리신다고 배웠어요. 예수님과 함께 공동상속자가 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었어요. 교회는 예배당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이루는 거예요. 성경에서 교회에 대한 비유를 하실 때 몸이나 건물의 비유예요. 우리 몸은 어깨, 무릎, 손과 발처럼 보이는 부분, 심장, 위, 콩팥처럼 보이지 않는 기관들이 전체를 구성해요. 건물은 또 어떤가요? 벽돌이 쌓이고 기둥이 세워지고 모두 모여서 건물이 만들어지죠. 손가락이 손에 붙어 있는 것처럼 벽돌이 다른 벽돌과 붙어 있어 완전해지고 온전해지는 것처럼 우리는 혼자서는 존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교회라는 가족의 구성원으로 탄생하게 돼요. 친구들, 몸의 각 부분이 저마다 역할을 가지고 있듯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저마다 해야 할 일들이 있고 위치가 있어요. 축구하다가 인대가 늘어나 운동도 못하고 불편하게 걸어보고 손가락 뼈에 금이 가서 아프고 불편한 일을 겪어본 친구들은 아마 알 거예요. 우리의 몸의 모든 부분이 제자리에서 그 기능을 제대로 할 때 우리는 더 강력해진다는 것을요. 심장은 심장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심장은 우리 몸의 펌프 같은 역할로 우리 몸 전체에 피를 공급해 주는데 매 순간 뛰고 싶지 않다며 위가 하는 일을 하고 싶다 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온 몸에 피가 공급되지 않아 위험 상황이 발생하겠죠? 또 발이 땀과 냄새로 가득한 신발 안에 갇혀있고 싶지 않다며 나도 이제 팔이 붙어있겠다고 우기면 얼마나 이상할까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서 우리가 각자 가진 위치에서 제 기능을 발휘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군대로 강력하게 사용받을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고 배웠죠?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에요. 거룩하다라는 단어는 매우 높고 위대하다, 신성하고 위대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친구들 안에 계시니 친구들은 매우 높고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친구들은 위대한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일을 할 사람들이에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었어요. 이번 한 주도 친구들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해봐요. 나는 위대한 하나님과 위대한 일을 하는 자녀예요. 나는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지혜로운 자녀예요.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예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좋은 영향력을 흘리는 한 주 보내요. 그럼 안녕!